아, 애가 너무 많은데. 애를 뭐 이렇게 많이 낳았어요. 아, 애들 너무 많이 낳으셨는데? <laughs> 결혼도 이미 했고, 유, 유부셨네. 아니, 어떡한다? 유부면은 좀 그렇잖아. 그죠? 새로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 장가 가기가 조금. 우선은, 그러면은, 새 장가 가는 스토리로 갑시다. 그래서 나는 그걸 해주고 싶거든요? 신혼집도 좀 만들어주고. 이번엔 집을 좀 만들고 싶어. 음. 클리나랑 어, 별거상태야 나는 이해할 수가 없다 부인을, 부인을 집으로 부르는 거야. 어 여기 왔는데? 여기 부인 왔네요 부인이랑 좀 이혼합시다 이제 어, 이혼하기 부인이랑 이혼해야겠어요 왜냐면 새로운 시작이라 <laughs> 어쩔수없어 <laughs> <laughs> 어 <어떡해>. 저, <laughs> 저. 이 저. 저, 어요 부인은 집으로 가는건가? 아주 어색한 <웃음> 만남 <웃음> I'm can you pay fam scoop up adanabi send cb kinakil swarstach balm for biki parsa of robin doctor riptony changro holliginanda tori oh so robin batnay ya Treeb.

가 과연 그들은 만족하실 것인가? 빨리 사랑에 빠지기 하겠습니다어 사운드. <laughs> 어 둘이 왜 이렇게 차이가? 끝도 없이 떨어지는 거야. 화났는데 둘의 궁합 진짜 안 좋아요. 여사친구 <laughs> <laughs> 이름 슈펀지인데, 슈펀지 슈퍼언지. <laughs> 왜 슈펀지인가 했네? <laughs> 똥, 똥이 심이랑 슈펀지 짐이었잖아 슈, 슈펀지 여기 화가 났어. 얘좀 화를. 누구로트릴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인터넷 게시판 도배하기. 스트레스 좀 풀어야 하니까. 슈펀지. 인성 쓰레기. 슈펀지 왜 인성 쓰레기야. 음식을 이제 식사라고 하 부럽시다. 먹 먹으면 좀 괜찮을 거야요 슬퍼 이혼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슬픈 상태야. 왜 이럴까 인성이 어우 이렇게 못했을까? 채려보면서 <laughs> 먹을 것 먹음. 내가 고픈 상태거든. 눈치 보는 거 봐. 슈퍼인지가 좀... 성격이 있어 보여. <laughs> 울것 같아. 너무 클로즈업하지 말아줘. 부담스러워. 아니, 이거 표정을 봐야지. 어, 화풀렸어 맛있나 봐. 하지만 뚱이 심은... 아직도 슬퍼 <laughs> 먹는 거봐 <laughs> 아, 먹는 거 미쳤는데 <laughs> 아, 둘이 너무 안 맞는 거 같아 <laughs> 둘이 사랑에 빠져, 빠질 져수 있을까? 빈코야 친밀함 관심사 토론하기 어? 둘이 같이 앉았다 둘이 또 싸우는 거야? 음... 좋았다 나쁘다 하는데 재미 재밌는 이야기라도 좀 해서 하루에 대해 듣지. 노메스 유 혹적인 시론 시도. 시도하기. 뭐. 스텀프투를 아복어그 정도 아닌가 봐. 요리에 대해 말하기 이야기부터 해야겠어 <laughs> 여자 꼬시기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맞는 거 좋아할 수도 있어. 전기 충격 해봐, 안 좋아할 것 같은데, <laughs> 어, 좋아해. <laughs> 어 이런 올라 <laughs> 어 이런 이런 취향인가 이게 뭐야 손에 진하게 때리기 <laughs> 어의왼데 나는 당연히 저런거 싫어했잖아 <laughs> 어 좋아해 <laughs> 어의인데 이쪽인가 본데 음식을 브런치 차리기 차리기 같나 요리하기 어 요리하기 서프라이즈 하기에는 케이크만 한게 없지. 초콜릿 케이크. 서프라이즈 음식 완성. 짠. 언제 오지? <laughs> 집에 오자마자 쓰러져서 잘, 잘것 같은데? <laughs> 끝났다. 응. 서프라이즈 건 뭐건 잠, 잠, 잠부터 쉬는데? 많이 지쳐 있어. 일하기가 힘든가 봐. 자, 이거를 식사하라고 부릅시다. 짜잔. 같이 먹어요, 오늘. 짜잔 표정과 같이 앉지도 않아 심지어 서프라이즈 실패 노력이 없으니까 사랑 못 받아? 음. 안되나봐 싫어하네 시와 꼬시기가 여간 어려운 게 아닌데 왜 이렇게 꼬시 꽃이... 출산 예정에 묶기뭐 임신 중이야? 임신 중이에요? 아니 임신 중이야? 잘몰랐 임신 중이야? 잘 모르겠어 임신 중이냐고 로머스로용하는상호작용만 아, <laughs> 하면은 아, 아, 아. 싫어해 <laughs> <그람피 스네브. 웃음> <laughs> <laughs> 안돼 호기충격기해 <청구> <laughs> 기분이 이렇게 좋은데 왜 둘이 이루어지지를않냐 우선 막나미치겠 네. m 미치겠 네. 뭐 하는 거야? 바로 먹을 수 있나? 가방이 루 보기. 하루 버기 한다. 유혹, 요혹, 유혹적이야 세금 외설적인 질문하기. 끌린다고 고백. 키스 날리기 괜찮, 괜찮을까? 키스 나요. 끌린다고 고백. 오초 키스. 초 키스. 오! <laughs> 성공! 성공! Oh, 오! 오우 둘 다, 둘다 기진맥진한 모습 보소. <laughs> 아이, 이거 봐, 걷는 거 봐. 둘이 똑같이 걷는 걸? 올라갑시다. 저 그런 사랑 나누기 때문에 <웃음> 불만족스러움. <laughs> 좀더 노력이 필요합니다. <laughs> 개웃기네 <laughs> 어. 하지만 그는 기분 좋게 만족함이에요. <laughs> <해. 웃음> 배 불러오면. 어배 불렀네. 애기 용품 같은 거 사야겠다. 코메디언의 메 꼬모의 Q&A는. 엔터테이너 쪽에 코메디언 직업군도 있나? Hey. Oh. Baby is coming now. 애기 나가러 어디 가는 걸까? 화장실? 거의 다 됐는데. 남편이 왔다, 이제. 아, 둘이 결혼식을 안 했는데. <laughs> 생각해보니까 결혼식을 안 했어. 애길래 낳기 전에 결혼식을 했어야 하는데. 거참. 총혼하기! 빨리 총혼해! 지금 총혼해, 애기 낳기 전에 없나? 큰일이군요 애기를 낳기 전에 총혼을 해야 하는데 총혼 축하합니다 역시 결혼까지. 결혼까지. 딴딴딴 딴. 결혼식을 핵시켜줬어야 하는데. 아기가 나올라고 해서, 맞다, 결혼식을 해야 되는 걸깜빡 잊었어요. 결혼, 참고. 어, 애기났다 여자아이입니다. 이름: 스테파니, 크리스틴, 케이틀린, 이사벨, 레이첼, 다이에나테넬로페 켈리, 아이리스, 헬레나, 다이에나 엘런, 엘리스, 헬레나, 스테파니, 케이트, 캔디. 캔디! 오! 캔디! 아빠가 누구니? 캔디야! 어디? 캔디가! 잠깐만요 캔디가 어떻게 크네 캔디! 캔디 누구? 누구예요? 이상한데? 캔디야. 캔디야! 캔디야! 캔디 누구? 오! 이래보람 캔디 왜 다르지?